어, about이라는 전치사 뒤에 의주동 간접 의문문이 명사절로 쓰였습니다. 의주동. 자, when spoken입니다. 요거 뭔가요? 왜 when은 접속사인데 뒤에 동사가 따라오는 게 주어 동사 따라오는 게 아니라 spoken이 왔어요. 이유가 뭐예요? 접속사 살려놓은 분사구문입니다. 그럼 너는 speaking이 아니라 spoken이 왔다는 거는 시연아, 생략된 주어와의 관계가 어떻다?
수동.
수동 관계여서 spoken이 왔다. 그럼 너는 spoken 해석을 어떻게 하나요? 구사되어진이라고 하면 되겠죠. 말되어지는 게 구사되어지는 이라고 적어 놓으세요. 구사되어지는.
바로 밑에요.
적으세요. 그냥 번호명에 적으면 돼요. 항상. 밑에 쓰세요 하는 거 아니면. 구사되어지는. 그 when spoken이니까 구사되어질 때가 되는 거죠. 그럼 너는 생략된 주어 they are 보이지? They are spoken. 그럼 they가 가리키는 게 뭔데? 지환아? 뭐가 구사되어지는 거야?
도시.
그렇죠. 이름들입니다. 그 이름들이 말되어질 때 이 말이에요. 됐죠? 자, 구사되어질 이름들이 이 말이에요. 자, but others are not. 그러나 다른 것들은 다른 도시들의 이름들인가? 다른 도시의 이름들은 어, 그렇지 않은 이유. 아, 이렇게 지금 비교를 하고 있구나. 다시 가볼게요. 너네 are not은 지금 뭐 대신에 왔는지 너네가 말할 겁니다. 자, 너는 생각해 본 적 있니? 왜 몇몇 도시들이 약어로 축약되어지는지 구사되어질 때. 근데 다른 도시들은 그렇지 않은 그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니? 이 말입니다. 자, 그럼 are not은 뭐 하지 않은 거야?
축약되어지지 않은 것.
축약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are not은 지금 are 어, abbreviated 저거 대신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are not이 들어왔어요. don't는 안 됩니다. 정리됐어요. 자, 그래서 are not이 되는 거 확인했고 don't는 안 됩니다. 앞에 있는 are를 받아줬다라는 거 확인하고 내가 abbreviated라는 단어 딱 적어놨어요. 자, take for example 예시를 한번 들어보자 이 말이야. 어, 그래. 약자로 쓰이는 거 이 말인 거야. 뭐 도시 이름 중에 약어로 쓰이는 거 혹시 뭐 아는 거 있나요? 나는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뭐라고?
엘에이요. 엘에이.
아니, 엘에이는 다 알고 있잖아. 어, 말고 좀 다른 쌈박한 뭐 없나 이 말이죠.
육대영.
모르겠어. 나는 뭐 관심이 없어가지고 좀 다음에 관심 가져보도록 할게요.
육대영.
자, 예시를 들어보자. 두 개의 가장 큰 도시입니다. 어디에? 미국에서 United States 찾았죠? United는 원래 연합된이라는 뜻이야, 얘들아. Unite는 통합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통합되어진 국가들이잖아. State는 국가 또는 주예요. 주, 작은 국가. 그리고 state는 진술하다라는 뜻도 있고 상태라는 뜻도 있죠. State 기억나나요? 그래서 어쨌든 연합된 국가 이 말이에요. 다 합쳐졌으니까, 통합됐으니까. 그래서 미국의 두 개의 가장 큰 도시들의 예시를 들어보자 이 말이에요. 됐죠? 그게 뭐냐? 로스앤젤레스하고 뉴욕입니다. 로스앤젤레스하고 The former is often 이 말. 자, 이전의 것은 the former은 이전의 거란 뜻이야. 순서상으로 이전에란 뜻이야. 몰랐으면 적어놓으세요. Former. 그럼 이전의 것은요, 엘에이로 뭐다? 줄여 써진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축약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됐니? 약어로 축약된다 안 하고 그냥 축약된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됐죠? 자, 이전의 거는요, 엘에이로 축약되어집니다. 그러나 the latter 순서상으로 나중에 거죠. The latter 찾았나요? 후자입니다. 후자. 자, 후자는요, 결코 엔와이로, 엔와이로 말되어지지, 언급되어지지 않습니다. 이 말이죠. 엔와이로 언급되어지지 않습니다. 상황 이해됐어요? 엔와이로 언급되어지지 않습니다. 맞잖아. 우리가 말을 할 때 엘에이라고는 하는데 뉴욕을 뉴욕이라고 하지 엔와이로 하진 않죠. 좀 어색하네요. The reason is that절. 그 이유는 that절입니다. 갈게요. 그 이유는 that절입니다. 자, 사람들이요. Naturally. 자연스럽게 뭐한다? Shorten. Short에 엔이 붙어서 동사가 된 거지? 아까 encourage도 마찬가지다. courage에 en 붙어서 동사가 된 애들이야. 자, 자연스럽게 단어들을 뭐로? Only when it is more efficient in terms of phonetics 라고 돼 있네요. Only when이네, only when 얘들아, only when. 자, 사람들이요, 자연스럽게 단어들을 shorten, 창민아 따라오고 있니? Shorten, 줄일 거다 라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줄일 거다 이 말이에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줄일 거다 이 말이에요. 자, 오로지 뭐 할 때? Only when. 자, 오로지 뭐 할 때? 더 그것이 효율적일 때. Efficient 뜻 몰랐던 사람 적으세요. 효율적인 이란 뜻입니다. Efficient. 효율적인. 됐어요? 자, 더 효율적일 때 이 말이에요. 뭐의 관점에서? Phonetics 혹시 뜻 나와 있나요? 요거 음성학입니다. 음성학. 소리, 음, 소리. 소리를 다루는 학문입니다. 소리를 다루는 학문을 음성학이라고 하죠. 자, 음성학의 관점에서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발음을 할 때, 소리를 낼 때 더 효율적이더라 이 말인 거야. 그럴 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줄일 거다 이 말인 거죠. 줄일 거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that절입니다. 상황 이해됐죠? 어, 그렇지. 그게 자연스러우니까. 음성학이, 우리가 음성학을 몰라도 효율적인 건 안단 말이야. 엘에이라고 해. 로스앤젤레스라고 하기보다는 엘에이라고 하는 게. 자, 구체적으로 설명 나옵니다. 뒤에. 엘에이 is two syllables라고 돼 있죠. syllables. 음절이란 뜻이에요. syllable 알아놓으세요. 너네 나중에 이제 수능에서 요런 요런 단어도 있잖아. syllable 이런 거, 음절 이런 거. 전문적인 용어 그거 지식에 관한 글들 나올 때 음악과 관련된 거라든지 아니면 과학과 관련된 거라든지 뭐 생물 관련된 거라든지 그 모르는 단어 많이 나와요. 나올 때마다 외워놓으세요. syllables 음절입니다. 자, 두 개의 음절이다 이 말이죠. 더 짧은 이 말, 더 짧은. shorter가 앞에 있는 syllables 똥꼬 찌릅니다. 뭐보다 더 잘랐나요? 로스앤젤레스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짧은 두 개의 음절이다. 그러니까 로스, 엔젤, 엔젤러스, 엔젤, 러스 이러 안 되나?
아, 아,
뭐라고? 왜? 깨달았어? 어, 어 뉴욕.
뉴욕, 엔와이.
어, 뉴욕은 두 음절이니까 맞지?
어, 아, 뭐, 그거를.
그러면 로스앤젤레스는 몇 음절이야? 로스, 엔젤, 세 음절이야, 네 음절이?
엔저.
네 음절이야 이거? 네 음절이라고 끊어놨네 그렇게. 엔젤러스. 자, 그렇게 말하기보다 더 짧은 두 개의 음절이다. 그렇죠. 그러나 자, 뉴욕과 뉴욕은요, 엔브이와 뉴욕은요, 둘 다, 둘 다가 주어죠. both 밑에 s. 자, 둘 다 have two syllables. 뭐다? 두 개의 음절을 가지고 있더라. 이 말이 둘 다. 굳이 효율적이지 않죠. 뉴욕 자체도 말하기가 쉬운데, 자연스러운데. 자, so 그래서요. 콤마 다음에 so는 그래서 so 뒤에 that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콤마 뒤에 so that은 그래서예요. 콤마 없이 so that은 무슨 뜻인가요? 어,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도록 이란 뜻이죠. 자, 그래서 그래서 it takes the same amount of time. 똑같은 양의 시간이 듭니다. 뭐 하는데? to pronounce 발음하는데 이 말이죠. 이해됐나요? 자, pronounce 하는데 pronounce 뜻 몰랐던 사람 적으세요. 발음하다. 해석 구조가 조금 보이나 얘들아? 여기서 takes는 시간이 걸리다 라는 뜻이야. 걸리다. 자, 발음하는데 똑같은 양의 시간이 걸립니다. 듭니다. 이 말이에요. 자, that's why 해석 어떻게 하나요? 시연아, that's why 해석 어떻게 해요? 그것이 뭐뭐한 이유이다.
그런 이유.
자, 뒤에 결과가 따라오죠? 그 why 뒤에 결과라고 적어 놓으세요. 자, why 뒤에 결과입니다. 자, 그것이 뭐한 이유인가요? 엔아이라는 이니셜이, 이니셜이, 엔아이라는 이니셜이 are often written, 자주 쓰여진다. 이건 쓰여지는 거지 말되어지는 게 아니라 written 밑줄 쳐놓으세요. 아, 아 그렇구나. 자, 자주 쓰여지는 이유입니다. 자, barely는 무슨 barely? 거의 뭐뭐 아닌이란 뜻이야. 몰라 쓴 사람 있을 거야. 적어놔. barely 거의 뭐뭐 아닌. 거의 뭐뭐 아닌이다. barely. 부정어입니다.
간신히란 뜻도 되죠. 간신히도 안 적어보세요. 간신히. 자, 거의 뭐다? 구사되어지지 않고 이 말인 거죠. 음. 자, 거의 말로 구사되어지는 게 아니라 엔와이는 뭐다? 자주, 흔히 쓰여진다 이 말이에요. 쓰여지는 이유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that's why, that 동그라미 치고 that's why에서 that 동그라미, 앞문장 화살표. 자, 앞문장에서 뭐랬는지 기억해 보세요. 두 개가 syllable이 똑같더라. 음절이 두 음절이 똑같더라. 자, 그러니까 얘는 구사는 잘 안 되고 뭐다? 글로만 쓰이더라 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너네 that's why 되는 결과가 오잖아. 그래서 뭐로 바꿨어요, 쌤? Therefore로 바꿨다. 그러므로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렇더라. 어, 이해됐어. 그래서 순서 잡았죠? 자, 그러므로 그렇더라. 자, then, then. 자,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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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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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샌프란시스코와 같은 긴 이름이 따라왔나요? 야, 요것과 같은 긴 이름은요, 결코 be said 밑줄 치세요. 구사되어지지 않을까 이 말이죠. Never 가로치고. 자, 결코 말로 되어지지 않을까, 에스에프로 말이 되지 않을까 이 말입니다. 에스에프로 구사되지 않을까 이 말이에요. 왜 그럴까 이 말이에요. 이 또 궁금하지? 어, 궁금했어. 그래. 자, it's because 그것은 뭐 때문이다? 사람들이 말하기 때문에 프리스코라고 말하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 너네 프리스코라고 부르나 봐요. 가고 싶나요? 자, 사람들이 뭐라고? 프리스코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뭐 대신, 대신에 이렇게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에요. 에스에프라고 안 한대. 에스에프라고 안 하고 나 never 대신에 instead 들어왔지? Instead가 앞쪽에 들어서 상관없어요. 대신에 사람들이 뭐다? 대신에 뭐다? 프리스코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리고 그것은요. 어, 그것이 뭔지 생각해봐. Is a comfortable two syllable words. 아, 그것은 편안한 두 개의 음절의 단어입니다. 이 말이에요. Frisco. 이게 두 음절인가 봐요. 됐나요? 그럼 너네 which가 가리키는 건 뭐다? 프리스코를 가리키는 거 알겠죠? 그럼 and it으로 바꿀 수 있을 건데 안 써도 됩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 편안한 이음절의 단어다 이 말이죠. 아, 그럼 이제 조금 알겠는 거예요. 쌤 지금 노란, 빨간색으로 밑줄 쳐놓은 거 보여요? 일 번, 이 번 보이니? 자, 첫 번째는 뭐다? 음성학적 관점에서 더 효율적인 경우에 그렇더라. 그리고 두 번째 경우는 뭔가요, 얘들아? 두 개의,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음절의 단어는 맞는데, 맞아요. 편안하더라 이 말인 거죠. 됐나요? 두 개의 음절의 단어 맞는데 편안하더라 이 말이에요. 사실은 이 두 개가 같은 말일 수 있죠. 일, 이 번이 지금 같은 말일 수 있습니다.
이해를 좀 해보자. 편안하더라 이 말이죠. 자, 이것은 또한 also 이유입니다. 자, 어떤 이유인가요? Why 가로칠게요. Why, 아니, the reason 가로칠게요. 생략 가능하죠. It is the reason why 갑니다. 자, 사람들이 어, Jersey라고 말한대요. Jersey. 뭐에 대해서? 뉴저지에 대해서 Jersey라고 말하는 이유더라. 이게 편하니까. 상황 이해됐죠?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이게 조금 어려운 단어, 뭐 syllable이라든지 아니면 약자로 쓰다, 약, 약어로 축약하다 저 단어. 요런 단어 좀 꼭 외워놓으세요. 나올 때마다 외워놔야 됩니다. 어, 아니면 한꺼번에 막 들이닥치면 그런 지문들이 있거든. 그리고 phonetics 음성학이라든지 한꺼번에 들이닥치면 멘붕이 나와요. 멘붕이. 고삼 돼서 그 말입니다. 됐죠? 자, 밑에 그거 있지? 없지? 있나? 요약문 있나요?
네.
자, 사람들은요, 뭐 하는 경향이 있나요?
줄여 아 사용.
약어들을, abbreviations를 갖다가 사용하는 경향이 있더라 이 말이에요. 약어들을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에 there is a phonetic, phonetic이 뭐라고? 형용사로 쓰였네. 음성학적인 뭐가 있으면 약어를 사용할까, 얘들아? 음성학적인
If
이점, 그렇지, 이점이겠죠. 음성학적인 불편함이 있으면 약어를.
자.
그 음성학적으로 이제 이점이 있으면 아까 음성학적으로 이점이 없을 때는 약어 사용 안 했잖아.
어.
뉴욕 같은 경우는 음성학적으로 이점이 없잖아. 음절이 작아지거나 한 게 아니었으니까. 맞아요. 그래서 phonetic 뒤에다가 advantage 적을까요? Advantage 어떻게 쓸까요? AD advan 써보자. AD VAN 그 다음 뭐 쓸까요?
T H E.
그렇지. THE. 이제 할 수 있잖아. 됐죠? 그러나 그들이 뭐 한다면 full은 무슨 뜻입니까? 완전한이라는 뜻이죠. 완전한. 자, 완전한 이름을 사용합니다. 이 말이에요. 완전한 이름 들어가요. 일단 시간 관계상 쓸게요. 자, 만약에 있잖아. 그 두 개가 뭐라면 얘들아? 똑같은 따라왔나? 이름. B에다가 어, 똑같은 양의 음절을 가지고 있다면 어, name, name.
Name이요?
B에 name 들어간다고. 똑같은 이름. 자, 뭐라고 얘들아? 똑같은 양의 syllable을 가지고 있다. 요거 네모 치세요. 파란색 형광펜으로 얘들아 unequal amount of syllables 네모 칩니다. 자, 요런 경우에는 뭐다? 어, 이제 완전한 이름을 사용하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좀 부르기에 좀 편하게 그래서 조지라든지 아니면 프리스코라든지 이렇게 좀 편한 상황에서도 그렇게 하더라. 이해가 됩니다.
Yes.